반갑습니다. 11면 법사 김나영입니다. 처음 연명영 시작할 때 제 옆 뒤로 칠원 성부님들이 다 오신 걸 제가 느꼈고요. 하면서 명상을 하면서 저는 그분들 중에 한 분이 저한테 두루마리 액자를 주셨는데, 그게 글씨 제가 받아갖고 이렇게 풀어서 보니 안에 필자, 반드시 필자가 쓰여져 있었고, 그러면서 제가 또 어디를 그분을 따라 또 어디를 다니는 것 같아요. 여기저기 다니다가 나중에 다니던 중에 제가 보였는 게 잉어 한 마리가 보이더라고요. 잉어를 제가 그 잉어를, 그 중에 또 잉어를 한 마리를 주시는데, 잉어를 한 마리 이렇게 제가 들고 있었고, 잉어 한 마리를 갖고 봤고, 그리고 또 이번에 계속 제가 어디를 자꾸 따라다닌 것 같아요. 따라다녔는데 마지막에 그분이 올라가시면서 저한테 올라가셔갖고 저한테 구슬을 하나 위에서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주시길래 제가 옷을 저도 옷으로 이렇게 제가 받았습니다. 그걸 받으니까 제가 받을 때는 몰랐는데 받고 나니 옷구슬처럼 이렇게 동그란 구슬을 저한테 주셔갖고 저 일단 감사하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 그렇게만 이야기를 하고, 오늘은 많이 따라다녔고 많이 돌아다니다가 제가 스님께서 이렇게 치는 소리에 제가 정신을 좀 차렸습니다. 감사합니다.